하십니다. 헤롯이 음모하는 것을 예수님은 알고 있습니다. 성경에 보면 헤롯이라는 이름이 많이 나옵니다. 헤롯 대왕, 헤롯이라는 이름. 그런데 지금 이 본문에 나오는 헤롯은 헤롯 안티파스라고 세례 요한을 목을 베어 죽인 헤롯입니다. 그리고 세례 요한이 죽었는데도 이상하게 세례 요한보다 더한 예수님이 나타나가지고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그 헤롯 안티파스는 그 예수가 궁금했습니다. 아니, 분명히 세례 요한을 목을 잘라서 죽였는데 어떻게 또 이상하게 그 세례 요한보다 더한 사람이 나타나가지고 사람들, 군중들이 막 몰려다닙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해하려는 그 세례 요한도 죽이고 본인도 죽이려고 하는 헤롯 안티파스에 대하여 위축되지 않고 십자가 대속의 희생의 부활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마음에 걸리는 것이 한 가지 있습니다. 바로 백성들이었습니다. 그토록 구원의 길로 인도하려 했지만 정작 완악한 인간들은 그 초청을 거부했습니다. 오히려 선지자들을 죽였습니다. 하나님의 보내신 이들을 돌로 쳤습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그 유대인들은 선지자들을 죽이게 합니다. 백성들의 고통은 어쩌면 로마가 그 폭정으로 강점한 헤롯과 같은 그런 정치적인 그런 억압과 폭압보다도 사실은 그들이 하나님을 거부했던 데서 원인을 찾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헤롯 안티파스는 갈릴리와 베레아 지역의 분봉왕이었습니다. 왕이 여러 명이 있었습니다. 예루살렘은 직할시입니다. 예루살렘에는 그래서 로마에서 직접 파송한 총독이 있고요. 그 지역에 갈릴리나 베레아 지역 또 저쪽에 작은 마을, 작은 지방 도시에는 분봉왕이 있었습니다. 이 헤롯 안티파스는 갈릴리와 베레아 지역의 분봉왕으로 왔던 사람입니다. 세례 요한은 왜 죽게 되었습니까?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 그리고 그들의 유대인들이 잘못하는 것들을 낱낱이 얘기합니다. 그리고 헤롯 안티파스가 그의 동생, 여동생입니다. 이복 동생입니다. 그런데 동생하고 결혼한 그 아내를 취해가지고 다시 자기 아내로 삼았던 그것에 대해서 세례 요한이 그래서는 안 된다라고 얘기하는 것에 앙심을 품고, 특별히 그 헤로디아, 처가 된 헤로디아가 그런 것에 대해서, 간음한 것에 대해서 부끄럽잖아요. 세례 요한이 얘기하고 다니니까. 그래서 결국에는 그 헤로디 생일날, 헤롯 왕의 생일날 그 헤로디아가 데려온 그 딸이 있었습니다. 아마 그 춤을 잘 췄던 것 같아요. 그래서 생일 축하 춤을 춰주고 나니까 네 소원이 무엇이냐고 물어보면은 세례 요한의 목을 달라고 해라. 그래서 결국에는 세례 요한은 죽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영적 교훈이 무엇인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성도는 불의한 세상을 책망할 수 있는 선지자적 용기를 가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32절을 보니까 우리 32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르시되 너희는 가서 저 여우에게 이르되 오늘과 내일을 내가 귀신을 쫓아내며 병을 고치다가 제3일에는 완전하여지리라 하라. 아니, 왕한테, 아무리 분봉왕이지만 그쪽 지역을 다스리는 왕한테 여우라. 여우. 그 여우라는 말은, 우리도 여우라는 말이 별로 좋은 뜻은 아니지 않습니까? 하도 사교도 잘하고 이런 사람들한테 무슨 불여우라고도 하고, 또 더 심한 사람은 백여우라고도 하고, 이렇게 크게 좋은 뜻은 아닌 것으로 우리 민족들도 쓰는 것 같아요. 그런데 그쪽 지역에 그때 당시 2000년 전에 그때도 여우라는 말은 유대인들을 교활하거나 무가치한 쓸모없는 자를 가리켜서 여우라고 했다고. 우리와 아마 비슷했던 것 같아요. 여우라는 칭호는. 당시 분봉왕 헤롯 안티파스를 그렇게 여우라고 했어요. 그를 왕이기는커녕 인격적으로 인정하지 않겠다는 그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것은 주님의 표현대로 그는 진실함이 없었습니다. 정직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음탕했습니다. 빌립의 아내 헤로디아를 아내로 맞아들이고 간음을 했습니다. 그리고 책망을 받았어요. 그래서 그는 결국에는 세례요한을 목을 베어서 죽이는 것이죠. 그런 통치자였습니다. 그런데 그 통치자는 예수를 죽이겠다고 위협을 합니다. 주님이 자연스럽게 그쪽 지역을 떠나가게 협박을 합니다. 술책을 씁니다.
그런데 그 헤롯 안티파스에 대해서 여우라고 말했습니다. 이처럼 주님은 당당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선지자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복음을 받아들이고 예수님의 핏값으로 제자가 된다는 것은 담대함을 가져야 돼요. 복음을 전하는 일에는 담대함을 가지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특별히 우리 정선교사님 러시아에 가서 우리 탈북민들을 선교하실 선교사는 그런 담대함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저도 러시아에 한 5번 정도 탈북자들 사역하러 갔었습니다. 물론 거기서는 말 조심해야 돼요. 그러나 탈북자들을 만났을 때는 담대하게 복음을 전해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날 그리스도의 제자라고 하면서 우리의 모습을 한번 보십시다. 성도 중에는 사람을 평가합니다. 인격적인 신앙보다는 외모와 지위 등을 보면서 사람을 평가합니다. 그러한 사람들은 가난하고 연약한 자들 앞에서는 한없이 교만합니다. 그러나 지위가 높고 부자이고 권력이 있는 사람들 앞에서는 정신을 못 차립니다. 이런 모습은 실로 진정한 크리스찬이라고 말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더군다나 하나님의 선지자의 모습은 더더욱 아니지요. 왜냐하면 선지자는 언제나 불의한 사람을 보면 불의한 자들 앞에서는 지위 고하를 막론하고 당당하게 불의하다고 책망하고 하나님의 의를 선포해야 하는 것입니다. 제가 과거에 약간 그랬었습니다. 그래서 장로일 적에 미움도 샀습니다. 그래서는 안 된다. 장로를 세운 것은 담임 목사, 목회자와 협력해서 교회를 잘 그렇게 하라고 한 거지, 무슨 담임 목사의 걸림돌이 되게 말이야 반대하는 것은 그것은 옳지 않다라고 말했던 사람 중에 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목사를 싫어하고 목사의 반대편에 선 장로들이나 그런 사람들한테는 미움을 산 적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옳았다라고 지금도 목사가 된 지금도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교회의 대표는 담임 목사고 결정은 담임 목사가 하는 것이에요. 그가 불의하거나 그가 음탕하거나 그가 교리적으로 잘못된 것이 아니라면은 담임 목사의 말에 순종하는 것이 장로의 본분이라고 저는 말했던 사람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분별할 줄 알아야 합니다. 성경적으로 잘못되었거나 교리적으로 잘못되었거나 신앙관이 잘못된 것이 아니라면 목사의 말에 잘 경청하는 우리 모두가 되십시오.
두 번째로 사명을 수행하는 성도의 길은 결코 흔들림이 없어야 한다고 했습니다. 33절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이르시되 너희는 가서 저 여우에게 이르되 오늘과 내일은 내가 귀신을 쫓아내며 병을 고치다가 제3일에는 완전하여지리라. 32절을 읽었네요. 33절인데 시작. 그러나 오늘과 내일과 모레는 내 갈 길을 가야 하리니 선지자가 예루살렘 밖에서는 죽는 법이 없느니라. 오늘과 내일 모레는 내가 갈 길을 가야 한다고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리고 예루살렘 밖에서는 죽지 않는다고 예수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32절에 나오는 오늘과 내일 귀신을 쫓아내며 병을 낫게 한다는 말과 함께 어울리는 말입니다. 제3일에는 완전하여지리라 는 말씀과 짝을 이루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복음서에 보면 그리스도의 주변에는 사역 초기부터 언제나 구름대 같은 사람들이 몰려왔습니다. 그들은 병을 고치려고 또 먹을 것이 없는 사람을 굶주림을 해결하려고 그들은 예수님이 가시는 곳에 많은 인파들이 몰려다녔습니다. 그 중에는 바리새인들도 있었습니다. 그 중에는 예수님을 시험하고 어떤 책을 잡아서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했어요. 그런데 저가 신성모독이야. 책을 잡아서 그들은 예수를 결국에는 십자가에 못 박기 위해서 무언가 흠을 잡기 위해서 따라오는 사람들도 꽤 많이 있었던 것입니다. 실로 평범한 사람은 견디기 어려울 정도의 압력을 예수님은 받으셨습니다. 왜요? 많은 사람들, 많은 군중들을 몰고 다니기 때문에 예수님은 그 로마 정부나 유대인 종교 지도자들한테는 가시 같은 존재였습니다. 유대인 종교 지도자들은 자기들이 그 권세를 누려야 되는데 예수 때문에 큰일 났습니다. 로마 정부에서는 이거 뭐야 도대체, 세례 요한이 죽고 났는데 또 다른 사람이 나타나가지고 어지럽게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주님은 이러한 사람들 속에서 사람들의 요구와 시험에 따라 이리저리 흔들리셨습니까? 그렇지 않았습니다. 주님은 어떠한 경우에도 중심을 잃지 않고 오히려 그들의 방향을 올바로 잡아주었습니다. 세례 요한은 선포하며 심판의 날에 가까웠다고 했지만 예수님은 예수 믿는 자들은 모두 회복되고 하나님의 사랑 안에 구원받는다라고 주님은 말씀하고 오셨습니다. 그리스도는 사역 초기에 사단의 집중적인 시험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광야에서 40일간 금식하고 나오실 때 세 번의 시험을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구약에서 주신 이사야서 신명기의 말씀으로 대적하셔 승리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또한 수많은 유대인 지도자들의 반대하는 시험에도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제자들이 인간적으로 간청을 합니다. 예수님이 새 왕권을 수립하면 나는 왼편에, 나는 좌편에 있을 거라고 그들은 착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제자들의 어떤 경우는 제자들의 입술을 통해서 사단이 막 공격해 옵니다. 편안하게 하자. 모든 것을 예수님은 말씀으로 이기시고 승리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처럼 권력자의 직접적인 살해 위협에도 당당하게 대처를 했습니다. 어떠한 시험도 이겨냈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의 나라의 사명을 수행하는 성도들은, 예수님의 제자는 결코 흔들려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이사야서 26장 3절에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의 평강으로 지키시리니 이는 그가 주를 의리함이니이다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섭리를 믿는 자들에게는 두려움이 없습니다. 주님은 변화산에서 체험을 했습니다. 변화산에서 모세와 엘리야와 예루살렘에서 십자가를 지고 가는 것에 대해서 대화를 했습니다. 제자들은 깊은 잠에 들었습니다. 엉뚱한 베드로 말에 있었습니다. 이미 예수님은 내가 어떻게 십자가에서 고난을 받는 것을 다 알고 계셨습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섭리와 예정하심을 주님은 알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선지자는 예루살렘에서 죽는다. 십자가의 죽음이 이미 결정되어 있다. 헤롯이 뭐 이러쿵 저러쿵 나를 말이야 위협하고 막 다른 곳으로 말이야 가도록 하지만 그것은 가당치도 않은 일이다. 참으로 하나님의 섭리와 계획을 믿는 자만이 가질 수 있는 담대함을 예수님은 보여주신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손길과 섭리를 믿는 자는 어떤 상황에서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유라굴로. 사도 바울이 로마 감옥으로 이송될 때 광풍을 만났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두려움에 떨고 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몸 상하지 않게 한다. 너로 인하여 여기에 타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괜찮다라고 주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염려하지 말아라.
그리고 그는 평강하게 담대함을 지킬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나 여호와 너와 함께 한다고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호수아는 두려웠습니다. 40년 동안 모세의 위대한 지도자 밑에서 자기가 할 수 있을까 늘 두려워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한다. 함께함이라. 여호수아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세 번째로 자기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너무도 크고 가히 없는 것입니다. 34절 35절에 예루살렘 향하는 주님의 탄식이 애가가 나옵니다. 예루살렘을 위해서 탄식합니다. 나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한 그 저 예루살렘을 위해서 주님은 탄식을 하는 것입니다. 참으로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깊은지를 다시 한번 실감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지금 주님께서는 자신을 십자가에 못 박으려는 예루살렘을 향해 증오와 복수심을 갖는 것이 아니고 오히려 죄악으로 인해 비참하게 멸망할 그 예루살렘을 위해서 탄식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이런 하나님의 사랑은 무엇을 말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부모의 사랑, 자식이 잘못한 다 용서하지 않습니까? 어떤 부모가 있었습니다. 아버지가 평생 직장생활에서 퇴직금을 받았습니다. 저도 공무원 30년 했지만은 퇴직금을 받아서 아들한테 주었습니다. 근데 그 아들은 결혼하고 나서 그 아내와 그 아버지를 길거리에다 유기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길거리에 방황하고 있는 그 노인을 만나서 어떻게 이렇게 되었냐고, 그래도 아들이 보고 싶냐고, 그 아들이 궁금하고 그 아들이 보고 싶다고 말을 한답니다. 그것이 부모의 마음입니다. 우리 인간의 부모도 그런데 우리를 백성 삼으시고 자녀 삼으신 하나님께서는 독생하신 예수님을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보내주시고 그 이 땅에 보내신 하나님이 본인 자신이 십자가에서 고난을 받으시고 우리를 구원하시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직접 이 땅에 내려오신 것입니다. 그 방법밖에, 우리를 구원할 방법밖에 없기 때문에 멸시와 천대를 받으시고 이 땅에 성육신해서 내려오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누가복음 15장 탕자 얘기가 나옵니다.
탕자는 내 몫을 다 주시오 그래가지고 갔습니다. 그는 나가서 방탕한 생활하다 모든 재산을 잃고 거지처럼 쥐엄 열매를 먹고 돼지가 먹는 열매를 먹고 살다가, 아, 우리 아버지 집에 가면 먹을 것이 많이 있을 텐데, 그때서야 회개하고 돌아왔습니다. 아버지는 버선발로 아니면 또 맨발로 그를 맞아줍니다. 그리고 살찐 소를 잡아서 잔치를 벌입니다. 잃었던 내 아들이 돌아왔다고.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 여러분, 우리는 그렇습니다. 저는 어릴 때부터 신앙생활을 하다가 한 젊은 청년 때부터 약 10년 가까이 30대 초반까지 방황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무슨 나쁜 적을 한 것은 아니고 경찰관 생활하면서, 그러나 아내의 기도와 또 어릴 적 신앙이 있었기에 하나님께서 약 10년 만에 다시 자리로 돌려주시더라고요. 저는 그때 깨달았습니다. 하나님과 멀리 있으면 고독하고 외롭하고 인생의 허무함을 젊은 나이에 느꼈습니다. 아, 인생이 별거 아니네. 아들, 딸도 낳고 박봉 생활을 하지만 그래 뭐 별것도 아니네. 이렇게 허무함이 오더라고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 만나주시고 다시 회복시켜 주시고, 그래서 그 하나님을 만나겠다고. 살아계신 하나님 어디에 계십니까? 하나님 믿음 주세요. 믿음이 없으면 난 다시 또 친구들 좋아서 가고, 사나이가 의리를 지켜야지 또 따라가고. 믿음 주세요. 믿음 주세요. 수도권에 있는 많은 기도원들 신앙생활을 하다 보니 안수집사 10년에 장로 또한 15년에 신앙생활을 열심히 했어요. 그리고 이제는 말씀을 전하는 목사 또 선교사, 하나님이 이렇게 복을 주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과 가까이 하십시오. 하나님과 멀리 떨어져 있으면 방황하고 고독하고 허무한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가까이 하시기 바랍니다. 말씀 안에 거하시는 그 주님을, 인격적인 하나님을 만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예배 속에 임재하시는 성령 하나님을 체험하시기 바랍니다. 그것은 건영되는 것이 아닙니다. 시간을 정해서 성실하게 또 말씀을 보야 하는 또 노력과 우리의 노력이 필요한 것입니다.
이방인을 향해서 내가 여기 있노라 하시면서 하나님은 말씀 속에서 이방인을 향하여 문을 열어놓으셨습니다. 유대인들, 너들만이 하나님의 백성이 아닌 이방인을 포함한 모든 인간은, 사람은 하나님의 백성임을 우리는 깨달아야 되는 것입니다. 로마서 8장 38절 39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임이 깊음이나 다른 아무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사랑에서 우리의 모든 것들을 끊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은 주님께서 간교한 헤롯 위협에도 불구하고 조금도 흔들리지 않고 담대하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코로나 팬데믹 벌써 2년이 넘어 3년 되었습니다. 팬데믹 상황에서 우리는 과연 어떻게 지내고 있습니까? 많은 큰 교회들이 영상으로 예배드리고 모이는 것을 두려워합니다. 성도의 교제가 끊어졌습니다. 저는 탈북자 사역을 하다 보니까 탈북자들 갈 필요가 별로 없더라고요. 큰 교회 가봐야 하나님도 못 받고, 전에는 말이야 폼 잡느라고 막 했는데 요즘에는 거리두기 하고. 그래서 저는 이 주영광 비전교회가 생겼는지도 모릅니다. 약 2년 가까이 방황하면서 여기 사무실에 가서 예배드리고 이쪽 사무실에 가서 예배드리고 또 탈북자 집에 가서 예배드리고, 아, 또 옮기냐고 말이야 목사님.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예배 처소가 없으니까 몇 명 안 되는 우리 성도들 어떻게 할 수가 없네요. 예배 처소를 주세요. 기도하는 중에 이곳을 주셨습니다. 하나님, 예배 처소는 주셨는데 필요한 물품도 많고, 아유, 돈은 없는데 어떡합니까? 하나님이 다 한 걸음 먼저 가시고 하나님이 역사하시더라 이거죠. 이 판넬 다 우리 손 목사님하고 함께 일했던 우리 기류 성도 또 일한다고 또 갔어요. 야, 또 예배 드리고 가야지. 아유, 포항 가야 됩니다. 어제 왔었어요. 그 성도하고 같이 했습니다. 의자, 또 의자 주신 또 목사님. 어제는 피아노가 왔습니다. 하나님, 제가 어릴 적부터 성가대도 하고, 그래도 피아노 반주가 그래도 좋기는 좋은데 생각만 하면 하나님이 주셔요. 기도도 많이 못했어요. 하나님, 그래도 하나 있으면 좋겠네요. 보내주셨어요.
2, 3일 후에 조율까지 해주신대요. 아는 목사님, 그 교회의 장로님을 통해서, 참빛교회 박 장로님이시더라고요. 그분을 통해서 보내주시고 조율까지 해주신다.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우리 손 목사님을 통해서 같이 협력하게 하시고, 또 주중에는 아마 드럼이 또 들어올 겁니다. 그러면 3월 24일 날 설립 예배 드리고 나면 기타 교실 열 겁니다. 전에 제가 기타 교실 열어서 몇 달 동안 같이 했었어요. 그 같이 또 모이는 장소, 선교 훈련하는 장소. 하나님 이곳 주영광 비전교회를 통해서 복음 제자 교회 재생산하는 그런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냥 주일에 한 번만 쓰는 그런 공간이 아니라 이 공간 개방해서 코로나 때문에 못 모이고 다 움츠리고 있지만 소독 잘하고 자주 모이고 거의 같이 교제 나누고 하나님 영광 돌리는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기도하며 선포하며 나갈 것입니다. 우리 정선교사님 후원할 겁니다. 그래서 상의는 못했지만 다음 주일날까지 오시면은 우리 선교사도 파송해 드리고, 또 생일이 있었던 우리 목사 6명이나 있더라고요. 생일 파티도 다 같이 한번 같이 하고 그런 좋은 시간을 같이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주영광 비전교회는 이렇게 담대하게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교회가 되기를 바라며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너희가 원하는 것이 무엇이냐? 헤롯아, 네가 원하는 것이 무엇이냐? 그러나 나는 담대하게 십자가를 지고 가야 된다. 선포하시는 예수님처럼 우리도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는 그런 선교사, 그런 성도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찬송가 387장입니다. 사모님 기도했나요? 387장이요.